플링키와 포고의 행복한 기억. 플링키는 공원에 사는 물웅덩이였습니다. 그는 행복하게 놀고 웃는 아이들을 보았지만 항상 혼자였습니다. 그는 자신 안에 커다란 텅 빈 흔들림을 느꼈습니다. 갑자기 포고라는 이름의 장난기 넘치는 강아지가 달려왔습니다. 포고는 플링키를 보고 미소를 지은 뒤 바로 그 안으로 첨벙거렸습니다. 플링키는 그를 가로지르는 행복한 낄낄거림의 물결을 느꼈습니다. 포고는 점프하고 빙글빙글 돌며 주변에 진흙투성이 발자국을 만들었습니다. 해가 나왔고 플링키는 조금씩 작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플링키는 약간 슬펐습니다. 행복한 감정이 사라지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포고는 모든 진흙 발자국을 보았고 미소를 지었습니다. 포고는 플링키의 마지막 남은 작은 부분을 핥고 꼬리를 행복하게 흔들었습니다. 플링키는 더 이상 거기에 없었지만 행복한 감정은 남아있었습니다. 플링키는 작은 물웅덩이도 큰 친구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그는 그저 물웅덩이가 아니었습니다. 그는 행복한 기억이었습니다.